어떻게 건너냐? 일로 건넌 다음에 절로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이 도로 너무 커, 한 방에.
그래.
그치?
너무 덥쥬.
봐봐. 한국인들 다 여기서 있는 거야.
그니까. 흥정 잘할 자신 있으십니까?
아니, 들어보고 안 들으면 난 그냥 흥정 안 하고 그냥 오는 거야.
그냥 안 하고 오는 거야.
아, 어, nine, nine o'clock. Morning, nine. Yeah, yeah.
Tomorrow night.
Tomorrow. Yeah, yeah, yeah. 일찍 나와야 돼. 이거 갔다가.
응, 그러네.
어.
근데 그거 힘들지.
그러니까.
웬만한 쉬는 엄마들도 그렇게 못할걸?
응.
아니, 씨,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준다 해놓고 왜 또 안 줘?
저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멀, 더 먼저 있었잖아.
그러니까. 아니, 사람, 나이, 나이, 나이프. 야, 야, 야.
맛있긴 해.
그래? 아니, 나이프는 그냥 주면 되는 거잖아. 왜 안 줘?
아, 내가 봤을 땐 비치된 게 없어서 설거지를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
아, my style.
아, 그래?
어,
아니, 이걸 다 이렇게 포개져서 먹기가
그러니까.
먹기 힘들다는 거 보여주는 중.
야,
Thank you.
thank you. 야,
It's okay. 비디오. 코카콜라를 너무 좋아하는. 엄청 작아.
그러니까. 이게 뭐 마늘이랑 뭐 이렇게 해서 먹으라 하던데.
먹어볼까? 마늘 소스? 고기가 한 두 덩이, 세 덩이, 네 덩이? 마늘 좀 넣자.
그냥 넣어버려?
응.
고추도 넣어?
조금. 마늘 좀 더 넣어볼까? Thank you. 오. 이거 소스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맛있게 먹어.
알겠다.
아, 사람들 점점 많이 온다. 냄새 좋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응.
야, 뜨거워. 어, 소스가 맛있는데? 음.
근데 여기가 진짜 예쁘다, 근데.
와, 이 보랏빛 하늘이 너무 예쁘다. 오. 나는 일단 seafood나 이런 거는
药材开的我们
진짜 맛있다. 완전 쫄깃쫄깃해.
香椰香椰来的，果子果子这边有果啊，橙子啊，啊，你喜欢哪一个就喝哪一个，是吧？啊。
可以啊，你拿你拿那个白拿罐通通的，
근데 진짜 맛있어. 잘 시켰다.
啊，是奶油八十了，
이렇게 많아, 근데.
음.
啊，可以啊，啊，呃，要不要吃菜？
얼마였지?
要什么 菜？
사실 가격을 제대로 못 봤어. 음, 여기 있는 거 아니야?
要 吃豆腐吗？豆腐还 有菜蔬菜呀、啊。
키로당, 아, 그러네.
근데 삼십.
你早餐
만 원이야, 이거.
炒鸡蛋老师这边没有？还是你们吃辣吗？
그렇게 안 비싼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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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만 오, 만 오천 원.
蒜蓉炒可以 可以，来个小份的啦，OK。
만 오천 원? 왜? 삼십 아니야?
主食呢？
아니, 아니야. 사십오. 일 킬로그램에 아까 칠십이었어.
主食有炒粉有炒饭。
음, 음.
啊，是啊是啊，我我都做啥了啊？啊，你要要喝什么？
진짜 맛있다.
그랩을 여기서 부를까?
얼마 뒤에 와?
응?
십팔 분이나 걸려?
그니까.
십팔 분이면 우리 걸어가는 게 낫겠는데?